우와. 이렇게 이름이 다 있는 거네. 오. 어, 독수리도 있네. <laughs> 어,
어, 이건 기독교식인가 봐.
어, 가족, 가족 다 이렇게 같이 있는 거다. 어, 가족 다 같이 있는 거다. 어, 아, 너무 좋다, 이런 거. 할 수 있다.
I I'm just gonna do it.
뚫는 순간 찍어줘도 돼? 아름아, 뚫는 순간 찍어도 돼?
어, 찍어도 돼.
<laughs> 이모 궁금해.
날 찍어. 아.
응, 응.
어, 언니가 이쁘게 해줘. 해줄 거야.
응? 응. 긴장돼?
잘해야지 그러면.
<laughs> 아름이 긴장돼? <laughs> 되게 빨리 끝나. 순식간이야. 잠깐 따끔해, 따끔. <laughs> 긴장되고 있어?
언니는 어딨어? 언니는 어딨어?
언니 지금 뭐 구경하느라 정신 없나 봐. 저기 시나몬롤 있네, 또 시나몬. <laughs> 시나몬롤 있네.
뭐하냐? 자,
인형 쪼물락거리고 있어. 아, 가방이네. 가방 쪼물락거리고 있어. 어떡해, 아름이 긴장되나 봐. 언니가 한마디 해줘. 응? 언니, 언니로서 해줄 말 없냐고.
야, 뭐? 나 기능 나 이모 손잡을 거야.
긴장돼? 응, 이모 손잡고 해. 응.
어머,
철저하게 해주시네.
이건 처음 보지? 어, 이건 처음 보지.
<laughs>
난 처음 봐.
응.
아름아, 예쁘게 하자. 따끔해. 언니가 따끔하게 하는 거야. 따끔, 따끔.
오!
참네. 아, 조금 한 번만 더 하자.
어. <laughs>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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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한 번만 더. 응, 할머니 손 잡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어머, 너무 이쁘다, 우리 아름이.
너무 이뻐. 응.
아, 이쁘다.
응.
아우, 잘 됐다. 아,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응.
아름아, 이뻐.
응.
끝났어, 아름아. 아이고, 이쁘라.
아, 편해 드세요. 응. 귀여워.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야?
아, 야가 제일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거야.
귀여워. <laughs> 메뉴도 딱 그거네. 응. 조바니.
영상인가요?
영상이죠?
네, 제가 이렇게 넣어볼게요.
귀여워.
이렇게, 이렇게. 제가 열심히 잘라준 방토.
다 잘 섞는 거지. 원래 진짜 이거에다 이렇게만 먹으면 맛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더 맛있지. 응.
음, 또르띠아 미친다.
최고지.
뭐야?
올려요.
음.
신중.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응. 오, 색깔 짱 예쁘다.
진짜?
응.
밖에서 사 먹을 수 없는
Korean 레시피지만 Korean taste는 아닌.
우리 화정 언니 믿음직한 화정 언니.
어.
됐습니다. 완.
아, 맛있겠다. 허투루 살지 않는 그녀의 피자 칼까지 있어.
너무 오버해서 위에를 제가 올렸네요.
무리 무리.
너무 무리다요.
<laughs> 무리 나요.
무리다요.
혼돈이 무리 됐어.
우. 이렇게 먹고, 음.
너무 사랑이 넘쳤군요.
얘는 폴드를 해서 먹으면 돼. 얘 한번 먹어봐.
응, 응, 알았어.
드셔보세요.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근데 이거 좀 더럽게 먹게 되던데.
더럽게 먹어도 돼요. 어쩔 수 없어.
응.
수진아 빨리 와.
맛있어, 진짜.
이거 먹으러 와.
음.
정수진 보고 싶어. 마음이 급해서 저희 한 조각 먹고 생각이 났어요.
어. 치즈 없이 한 조각 일부러 먹고 이제 치즈 추가해서 먹는 거지.
맞아. 치즈 추가해서.
음.
맞아. 고객님 엑스트라 토핑입니다. 엑스트라 차지가 되겠습니다.
김밥 같아.
미쳤다.
아, 나 영국에서 어학연수 할 때는 이 빨간 국물이 대체되는 게 없는 거야. 영국 음식 중에 뭐 그런 게 없으니까.
라면도 없어?
아, 그러니까 라면 끓일 수밖에 없어.
어, 라면밖에 없어.
라면 말고는 아니면은 이제 그냥 쌀국수집 가서 좀 칼칼하게 어 먹거나.
Oh my god. Oh my god. 그냥 쌀쌀 먹어서
어,
이거 먹어줘야 되거든.
어 이거 없어.
음, 먹어줘야 되거든.
그래서 런던 한식당까지 가는 거야, 그러면.
아, 힘들지.
어, 어,
스키즈 애들도 오면 이거 사 먹잖아.
어.
국물, 국물.
Imchangkyun도 먹을 수 있지, 오늘. <laughs>
시켜먹겠지.
응.
나도 한 육 개월 만에 온 것 같은데?
어, 오랜만에 왔네. 응,
국내선 잘 안 가는데 엘에이 오면 먹고 싶어.
응.
엘에이 게 더 맛있어, 그리고. 그 느낌상 괜히 엘에이 게 더 맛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래? 어. 원래 엘에이가 원조인가? 뉴욕이 원조인가?
모르겠어. 음. 아, 내려간다.
너무 잘 먹었다. 모닝 커피.
아니야. 이쪽을 봐야 될 것 같아.
신중한 그녀의 앵글.
후추 같은 거 뿌리면 꼭 나도 기침하게 되더라. 배 별로 안 고프다더니 배고파짐.
응.
냄새 맡으니까.
오니까 이거 미쳤어.
My God. 오, 이쁘게도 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맛있어요.
한번 맛봐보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세요.
이거 보면은 크림이.
진짜 맛있어.
음. 어.
오. 좋아, 좋아. 벨트 하라고 삥삥 하는 거지.
어. Is it you?
오. Crazy like a narcissist. 지어서 지진 났을 때 좋은 거 아니야?
그래서 법이 법이 그렇지.
그게 약간 어 내진 설계하듯이. 동영상. 와! 음. 보이나?
응? 이렇게 조금 좀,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나오게.
응, 이렇게 빽빽. 아, 예.
오, 오, no, 휴지, 휴지, 휴지.
요. 흘릴 것 같더라.
No. 우와,
그래, 내가 그 가방을 움직이면 불안하더라.
안 돼. 못 물어본다. 빨개네.
응. 아까워라.
아, 아까워.
아까워라. 그 들고 찍고 싶더라니.
그래, 운명이지 뭐 어쩔 수 없지.
응, 응. 어쩔 수 없지. 괜찮아. 그래도 많이 버리지 않았어.
그래.
응.
그래도 꽤 남았다.
응.
나름 남았다. 브이로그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흘렸어. 이게 요렇게 됐습니다.
No 상관. 난 그냥 세로면 세로로 넣어.
역시 쿨.
진짜 저 녹차 무대기 너무 웃기네.
응?
저 녹차 휴지 무대기 너무 웃겨.
언탱 터져.
얼굴 보여주겠니?
어? 안녕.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귀여워. 에.
Thanks for pushing me to.
귀여워. 엄마 왔어.
아니, 외국 애들은 잘 모르겠어. 똑같이 생겨가지고 다 멋있게 생긴 여자들도 많아서.
응, 티가 안 나서. 응. 응.
이렇게 서로에게 비친다면 I could die right now. I could die right now, yeah. I can never lie, yeah. You bring me to sky, let me be your till I die. When you say goodbye, yeah, burn me on your heart, yeah. Don't you say that word, 'cause you keep it till I die. Call me back.
옛날 느낌 오고.
그러니까 클래식하다, 클래식.
다음 주에 엘에이 다 같이 빌리려고요.
어.
아, 네. 네네네. 저 먼저 화장실 제가
어. 우왕.
제, 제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돼요. 아니면 전에 왔다가 또 오긴 왔었는데 몇 달 전에.
그러니까 요새는 또 한국이 이런 맛이 없단 말이야, 간판들이.
음,
다 너무 뭐 세련되게 해놓으니까.
정말 여기는 레트로다.
응. 어.
정말 한국의 팔십 년대가 아직도 있다.
멈춰 있어. 어. 오. 아, 너무 웃겨. 너무 웃겨. 그 타- 타코 트럭도 결국 내가 먹고 가네.
다행이지.
응. 너무 못택인가?
내 좀, 아, 좀 절로 가봐.
되게 관광객 같다.
가만히 맞잖아.
로컬은 절대 안 찍는 사이즈.
네. 그럼. 조금 작아지면 불알 벗어야.
이렇게 타코.
그냥 레귤러 곱창.
음, 난 이렇게는 안 먹어봤지.
음, 우리가 너무 많이 하고.
음.
자기야,
응.
먹어봐.
먹어볼게. 잘 먹겠습니다.
소스 뿌려줘.
뿌려?
소스?
응.
당연하지, 여기. 소스.
이거를?
응. Of course.
둘 다?
Girl, yeah, it's up to you. Whatever you want.
진짜 미국 언니 같다.
<laughs> 멕시칸 언니야, 지금.
Muchas gracias 하더라 아까.
멕시칸 언니야. 멕시칸 언니야, 난 지금.
오, 이거 진짜 맛있다, 소스.
조심. 어, 나 이거 보여야 돼.
응.
너 라면 괜찮나 봐봐.
응. 라면 지금 볼 새 없었어, 소스 뿌리는. 따뜻한데?
오케이.
응, 응. 그래서 이게 crispy 곱창, 안 crispy 곱창이라고?
응. 뭐가 더 맛있나 말해줘. 나는 항상 얘 안 crispy한 거부터 먹어.
음, 먹어볼게. 음. 음, 곱창 냄새 장난 아니다.
어때?
음, 맛있어.
미쳤지? 아, 레알이지.
음, 음,
음.
맛있다.
음. 소스는 국물입니다.
음, thank you.
Oh my god. Thank God. Thank God.
음,
와.
너도 간만에 먹었어?
음, 얘는 한, 한 달, 두 달?
음, 간만에 먹었네.
음, 얘는 많이 먹어. 음. 음.
맛있다. 음,
Oh my god. So good. 자기야, so good. 음, my god.
라면도 오랜만에 먹는다. 나 라면 거의 한 육, 육, 칠 개월 만에 먹는 것 같은데?
진짜?
음,
왜 이렇게 오랜만에 먹어?
운동한다고 안 먹었지.
Oh my god.
음,
You're here. You have to eat.
음, 너, 지금 여기서는 엄청 다 잘 먹고 있잖아. 술도 많이 먹고.
그럼, 그럼. 음. 여행 와서 먹어야지.
음, 여기서 먹어야지.
당연하지.
언제 또 온다고.
그럼. 또 놀러.
돈 열심히 벌어서 또 올게.
그래.
응.
아, 매력 있네. 이렇게 타코랑 먹는.
미쳤다니까.
어.
Hey, trust me, girl.
나는 뭐 만약에 이렇게 컵라면이랑 먹으면 삼각김밥이나 만두.
아우, 그것도 미쳤다야.
어, 만두랑 먹거나.
충격이었어. 같이 먹어봐.
음. 갓김치가 있는 엘에이.
아, 김치 is my favorite. One of my favorite. So good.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행복해, 행복해.
나 엘에이 브이로그 재밌겠다.
어, 기대할게.
비행기에서 바로 편집해야지.
음.
우.
음. That's so good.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하. 음.
근데 소스를 진짜 많이 준다.
음. 음.
푸짐스.
음. 역시 야식이야.
아, 그리고 두 시간 동안 소리 열심히 지르고 갔잖아.
음. 다시 운동.
음. 음.
미쳤지.
난 크리스피.
음.
음.
난 두 개 다 고를 수 없어.
너무 박빙이야?
고르면, 고르면 너무 미안한 일이야.
응.
얘한테 미안해서.
나머지가 서운해?
음, 서운해, 안 돼.
응.
서운할 수 없어.
꼭 라임을 더 갈게.
음, 음. 소스를 그냥 흠뻑.
담궈 거의?
음,
소스 맛으로 먹는 거구나.
음.
음. 손등에 뭐 붙어 있는데? <laughs>
흥분, that's 흥분.
음.
아.
I love it.
음.
내려가는 느낌.
이 언니 먹을 줄 아네.
당연하죠.
음.
음. 음, 음. 음, 음.
더 먹었어, 주워.
음.
응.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나홀로 집에 도둑들도 아니고 부잣집 여기 어 다 지금 있어? 이 집 내일 놀러 간다며 뭐, 뭐 이거 같은데 약간 <laughs> 내일 몇 시에 털러 오자고.
가볼게.
오케이.
예쁘다 닮은.
응.
아보카도 에비뉴 맞잖아.
<laughs> 그놈의 아보카도 지금 몇 번을 듣는 거야?
야, 나 이거 다 짧아지려고 하는 거야.
<laughs> 야, 진짜 너의 나의 유튜브 어그로를 위해서.
아, 이쁘다. 지금 억울하다. 진짜 이제 보인다.
어, 여기 아까랑 거기랑 비슷하네, 진짜 느낌이.
어? 진짜 다 왔어.
진짜 나왔어, are you sure?
느낌이 와, 자기야, 지금.
우리 거의 한 삼십 마일 달린 것 같은데. 아까 내가 충전했을 때 한 백칠십, 백칠십 정도로 봤는데, 이거.
내 차
Oh my god.
구경하고 와야지.
그래.
여기야.
커피 에비뉴?
어, 나 여기야. 드디어 왔어. 그래, 아보카도는 그냥 지나가는 수단이었던 것뿐이야. 와, 나 여기 너무 오랜만에 와서 여기 데려오고 다 들어왔었거든. 야, 퍼피길이야.
근데 너무 많이 어, 저기 안 와서.
서로 보는 거 지금 내 그거에 어?
응.
맞아. 이렇게 해서 퍼피가 딱 생각났어.
그니까, 어. 안 찍히겠어. 그러니까 사람은 많긴 한데 너도 진짜 대단하다, 진짜. 어, 뭐 다 안 내려가도 되지, 뭐 굳이. 어, 어. 바다 냄새 나네. 너무 웃겨.
와, 어렸을 때
어. 이런 데 오면 뭐 분위기 좋긴 했겠다, 야, 걔네랑. 응. 그치. 선라이즈야, 지금. 오, 진짜?
응.
컵 특이하다.
그거 받았지.
응.
너한테 보내줄 거야.
웃어요. 웃어요, 웃어요. <laughs> 인어야 뭐야? Hello. <laughs>